이제 한국 갈 날이 며칠 남았지. 다음 주 월요일에 가니까 오늘 화요일, 수, 목, 금, 토, 일 6일 남았는데 거의 4주차에 접어드니까 더군다나 여기에서 감기를 좀 옮았어요. 옮은 것 같아요. 기침이 나고 아이들도 아프고 그래서 역시 우리 집 숙주는 모아가 제일 먼저 다른 데에서 옮았고 그 다음 딸, 그 다음 제가 안 좋아져서 지금은 유나가 제일 안 좋고 그 다음 제가 안 좋은데 학교 끝나고 그래서 뭐 하는 게 없어요. 학교 끝나면 집에 와서 쉬고, 물론 관광을 온 건 아니고 우리는 휴양도 아니지만 예상했던 것보다 더 놀 시간이 없다. 또 럭키하지 않게 아파서 많은 시간들을 잃어버렸다. 저희 남편은 보라카이에 정을 떼려고 그러나 보다 했는데 아이들은 정이 떨어진 것 같아요. 다시는 안 온다고 그러는데 저는 그렇진 않습니다. 단지 좀 피곤하고 힘들고 이 상황이 아쉽고 서운할 뿐이지 정이 떨어지진 않았고 재밌어요. 공부하는 게. 학원 생활 되게 재밌고 단지 밥이 좀 질리고 물리고 맛이 없다는 거 좀 더 나아졌으면 좋겠다. 식단이라든가 그런 것들이. 그리고 좀 체계가 있었으면 좋겠다. 그리고 그룹 수업보다는 저는 1대1이 더 맞는 것 같고, 다음에 온다면 3시에 끝나는 건 너무 힘든 것 같고 오전 수업만 하고 점심을 안 먹고 끝나는 쪽을 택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이들도 만약에 롱텀으로 와서 한 달 있는다고 하면 아이들도 그냥 하루에 한 두세 시간 정도 하거나, 여름 캠프가 좀 어린아이들한테는 너무 긴 것 같아요. 아이들도 그런 얘기를 하고, 엄마 3시까지 공부하는 건 너무 힘들어. 그리고 액티비티를 하면 5시인데 거의 밥 먹고 어쩌고 하면 6시, 늦은 날엔 7시도 오기 때문에 차라리 아이들을 오전에 9시부터 12시까지 3시간만 하고 점심 먹고 액티비티 하고 Activity도 또 생각보다 시간을 많이 잡아먹고 하니까 1시부터 2시간 activity 말고 3시까지 activity 하고 그냥 보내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녁 안 먹고. 아니면 3시까지, 1시부터 4시까지 activity를 하고 학원에 와서 4시 반이면 밥 먹으면 5시. 그리고 하원하면 5시 반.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오전에 3시간만 하고 밥 먹고 3시간 activity 하고 저녁 먹고 오는 거죠. 저녁이 아니라 간식. 근데 거의 저녁이 간식 같나 봐요. 애들이 항상 밥 먹고 오면 밥 더 달라고 하거든요. 바로 오자마자 배고프다고. 아니면 안 맞아서 안 먹는 것일 수도 있고. 근데 좀 애들한테 다 물어보면 저녁이 점심에 비해서 맛없어요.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. 아쉬워서 저는 뭐 거의 여기 와서 sunset은 한 번 하루 이틀 봤나? 수영장은 저는 2번. 한 달 중에. 바다에서 수영한 것도 딱 2번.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염없이 풍경을 찍고 있네요. 한국 가면 이것도 그리워지겠지만 그래도 아쉽지 않은 거는 마사지를 꾸준히 했다는 거. 그걸로 만족해야죠 뭐. 어떻게 다 가질 수 있겠어요. 나의 사랑하는 베스트 마사지사를 찾은 것만으로 그 여인과 아주 좋은 friendship을 가진 것만으로도 족합니다.